より平和の国ね、それに活気にあふれてるというかみんなあくせく働いてる町の人もまだいるね。ほら、あの人たちとかまったくどうなることやら。それもカチャポクサンさん、ドに膨大なコストかけて人気が出なかったらこの国はどうなっドーナチマンダー。おばれもおれ、キョウチマイカヤシカナイ 불안한のは 민나이쇼사. 데스드 리퀴스 2 발매 텀처럼. 응? 난다이 조어 나니오 가수. 구세주 구세주. 피야 내다 소이코다요 나니 우리 의 소나이코를 어떻게 대체 데피를 데피를 를데 어떻게 대체 데피를 데피이이떻게 대체 데피어어 パンドダウエットそれ、終盤でバンするけど死ぬやつよねネ。プテューネあなたね賑やかなジョーちゃんたちだなケロヨ忙しいんだ用がンダならネっていいかいうん、待って待ってゲームケチチゴノサランゲームプルランガーテンデイマ、コノクニガスコイピンチノノニミナサはどうしてヒ難しないんですかピンチ 우리라노시 r m a 호사 e r Master, m a s t e a t t e r m 이 Master, Master, m 이 s t 이 r Mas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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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a s t 도 r m a s <목소리도> 아니 왜 그렇게 블랙 기업 에서 일 하는데 신나십니까? 미나이 네, 나뭐 뭐? 그러니까 게임 개발자들은 다들 열정 페이가 기본적으로 탑재 돼 있는 건가? 스타트업 마대. 아또1 pot ところ 난다. 이마가 청다 게임 크리에이터 の方々でした それで、一体どんなゲームをそりゃあすごいゲームさ大き<も>なゲこの国のリソースをありったけつぎ込んでるからなリソースだけじゃないかけたエネルギーも半端じゃないんだそこまでおっしゃるのですからよほどの対策なのでしょうね과연대작일か그냥ガチャゲームあり MMO でしょうかそれともオープンワールドでしょうか <laughs> MMO オープンワールド <laughs> 다들 불안한 단어들 밖에 안 나온다. 게임 특히 토 대가사. 지금 이 VVV 팀처럼 워낙 여러 장르를 넣으려고 하다 보니까 어느 한 장르군 그 특화되지 못한 상태로 다들 애매해 버렸어. 윗사람이 말하니까 c o 가 ジ用が来るルキ引きやすにいいかチーフエグゼクティブオフィサー最高経営責任者って意味の略称よももちろん知っておったのだ最高な責任者だろまさに我のような存在なのだ全然違うけどねバイスじゃない方の CEO って何者なのああ新しくこの国にやってきたんだ 그여러로 개혁을 단고고 게다가 예전부터 하던 지오가 아니라 갑자기 이 나라에 와 가지고 개혁을 단행해야 된다고 단다불안함 음, 밖에 안 느껴지는 건. 그게카더가가 보낸 자객인가? 야, <듬> 좀 <듬> 아무나 <듬> 하지 줘. 실패したら 메모 얻어내라니. そう, 난다けどな. なんか지 정보 얼 最近のこの国のゲームはどれも同じようなのばっかだよくじを引いて다들성공한거따라あ느라비슷비슷한장르만<ー>양산되고있지はい、こんにちは嬉しかったんだよ、みんな新しく楽しいことを始めようってのがさおっと、そろそろ休憩時間も終わりだな悪いな、ジョーちゃんたち俺らのゲームが完成したら遊んでくれよなよーし、もう一踏ん張りだ シチ生きさきしてわね、チョン、でもセガラゲンチマン。シンデックス、れでいよよ、みに。くれて、ピョね。アローボそのシーをテノガー、タコンシェシウラのガシ、カトガがンチャゲンガワテンデ。アンしてる。 何ーの言う意味がちょっと言か。ってきたわ CEO って本当にでこの国をうか。で壊ーール何を言うか。を言うを言うか。何を言うか。うか。を言うか。何を言うか。をを言うか。何をを言を言うか。何を言をうか。何を言ううか。何を言うか。何を言うか。何を言うか。何を言うを言うか。何を言うか。何を言うか。何を言うか。何を言う何を言うか。 ちょの作待って待、ね、<laughs> って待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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て待って待ってって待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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っって待って待って待って待 気にさせればいいのよ <laughs> 今6층は6층はベリトンキリンかーどうしたっしょ ?CEO が悪い人だったら、町の人たちショックだろうなって。頑張ったら絶対にうまくいくって。それだったらいいんだけどね。ぜっはそうもいかないっしょ。う,うん。 待ちなさい、デベールうん行こうみんなてや見つけましたわあれが CEO ですわね待って誰かと通信してるみたい川これが私が提唱する一生遊べる RPG「テクセクエスト5」です完成までの道のりは決して楽な道のりではありませんでしたですがついにここにリリースするに至りました

ラスボスとお話し中だったか。うまくすれば、角に居場所とか、<イ>いろいろ。そう、シリーズがー持続で、十年いぬ、レプンシリーズをものしたに。少し様子を見ましょう。ええ。ここも早く、シーンをこてんぱにして差し上げたいのに。テクテクエストファイブのサービスが始まれば、定期的にエネルギーが生み出されます。そのエネルギーはすべて。 様のお手元に集まることになるのです。それでえああエノジーがボイニカクレソンお前の言う重要な話とはそれだけなのかと聞いているんだそ,それだけ私はカド様のご命令通りにこの国を侵略しそして安定したエネルギーの供給をああ、そうだったな。 お前はかなり初期に派遣されたのだ忘れていたエネルギーは十分手に入るすでに計画は次の段階に入ったお前に与えた命令は無意味なものとなったのだ無意味無意味ああそうだちょうど

재밌는 게임을 만들어 내려고 하지 않아. 난다가와이 정말 카도가와가 내는 게임들은 다들 좀 악명이 있죠. 무다란이라 작년에 랑그리사도 카도가와 게임즈 그쪽에서 유통했었고. 가메 부카의 을 얼마 전에 또 새로운 시리즈작 중에 하나가 발매됐지만은. 그 전작의 명성이 너무나 유명해가지고 우려받았던 루트레터의 후속작 루트필름 어, 러브알도 카더가와 유통이었던가? 그것도 좀 평가가 미묘했어요 게다가 플스4 초창기로 가면은 그 내추럴 독트리언였던가? 내추럴 독트 a 해충뭐 그런 이름의 전략게임이 있었는데 <laughs> 그것도 풀스포 초창기에 쿠스 게임으로 유명했었죠 그리고 가 o w 즈 우리나라에서도 정발했었는데 결국엔 그 후속작이라고 할수 있는 버전업 s 그것도 발매 안한 정발 했었는데 금방 덤핑된 모양이고 I d o 즈도 성공신 대용과 카도 사마의의 최고의 고 방향의 타면 정말 귀신같이 카도가 와 게임즈가 유통한 게임들은 <laughs> 금방 덤핑 처리 아니면 1년 뒤에 버전 업판이 나와가지고 먼저 산 사람들 허망하게 만들기 아노카타와 원기대승은 우리를 위해 그들을 끌어내려야 한 누가 대답해 주실 수 있는 거죠? 아, 그게 한두 개가 아니란 말이죠. 나 지금 바닷지 말. 그건 나. 히트 벳. 있었어요. 리뷰에서도 언급한 사람들이 있어서요. 엑스 가 힘이 있구나これ시마습니다 그런 게 아니라 아마존 리뷰에서도 이음 쪼개지는 현상에 관해서 언급한 사람도 있었고 하지만 2주나 지났는데 딱히 제작사에서 패치를 안 하고 있죠. 마이크로소프트도 지금 엑스박스 차세대 나오기 전이라서 계속 이제 유저들을 모으기 위해서 홍보를 하고 있긴 한데 게임 쪽이 좀 <laughs> 독점작이 약간 그다지

그리고 그 미니게임에서, 그니까 러 리듬 미니게임에서 그 노트가 자꾸 화면하고 판정이 어긋나다는 것도 저만 느낀 게 아니었고. 일반판 리뷰에 있더라고요 그게. 그라 저번에 그저께 이제, 거, 봤던 리뷰에서 이거... 대부분 다내가 이제 지난 시간에 하면서 이, 이야기했던 것들 다 나와요 대부분. 에너지こ 음향 효과 적의 그 전체적으로는 그러, 그다지 어렵진 않은데 몇몇 적들이 말도 안 되는 성능으로 골탕 먹이는 패턴이라던가 どうする?

적들을 맞는 판정은 그냥 모델링 그 자체인 것 같아요. 뭔가 좀 스쳐 지나간다든가 뭐 그런 것으로 맞출 수 있는 판정 그런 게 없이 정확하게 스케일 이펙트가 맞아. 뭐 페어의 스킬을 예로 들자면은 레이저 같은 것들이 정확히 몸에 닿아야 되는 것 같아요. 조금이라도 어긋나면은. 예를 들어가지고, 떠있는 적 아래에서 쓰면은보통은 맞잖아요? 떠있긴 해이 지상판정 뭐 그런거라서 하지만 이 게임은 떠있는 적에게정확하게그부이 게임은 야 돼요

でも失敗したら失敗なかしないよだって私はそれはかティンにを受けたらなあノネの時と同じ方法を試す以外に道もないしね分かった私は頑張るそうだな必ず戻すと信じてやってやろうではないか 유정 파워とか 안 말고 싶네. 저게 저 캐릭터들 속성이에요. 적들 중에는 이제 어떤 속성이 약한 것인가 그런 것도 설정이 되어 있는데 그 어떤 속성이 약점인가 나타날 때 라인은 아이콘이 머리에 문신처럼 새겨져 있어요. 대화가 끝났는데. 아아아아! 아아아아! 아아아! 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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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검은색 화면아로 처리해 버리는 거지?

ちょうど転送を終えたところで角がクラウドを吸収してきたのですそれにより施設に負荷がかかり皆さんがこの世界に転送されるのに大きなタイムラグが発生したのですじゃあその間にフェアさんははい私はそのすぐ後に角にらわれてしまいましたそして角は私の姿に化け初めてフェアが 렙틴 일행을 못 알아보고 말투도 이상했던 것이 그때부터 카도가 페어로서 행세하는 것이 때문이었죠 뭐 초반에는 그 변명이 좀 통할지 몰랐어도 진행하면서 금방 얘가 가짜라는 것이 느껴지는 대사들이 있었으니까 <laughs> 너무 쉬웠어요 이 복서는 때문이 アイス様とリヒト様は<故>私が彼女とらわれた後に呼び出させていただきましたネプテューヌ様たちの転送にタイムラグが発生していると察した私は新たな救世主としてお二人を選定したのです囚われている間もコアの力は使えたのでなんとかこちらの世界に来てもらおうとしたのですが見張りもいたので 満足な説明もできないまま呼び出してしまいました本当にすみません気にするでないおかげで美味しいものをたくさん食べられたのだワイスちゃんあんな目にあってゲロインとまで言われて <laughs> それなのに相手を気遣うことができるなんてとっても成長したのねユだ,だからゲロイン言うな <laughs> 많이 먹 기승부를 하다가 결국 게로인이란 별명 얻어 버렸죠. 뭔가 표정이 바뀔 때마다 페이드 아웃 되는 리사마키리사마이 <laughs> <뭐지>? 왜? <laughs> 표정 바꾸는데 페이드 아웃 시킬 필요가 있나? 라레카 <laughs> 예, 페어의 표정이 바뀔 때마다 지금 헤이트 시키고 있거든요, 화면을? 가도 가라 고문을受고 있는 동안에 전송을 경고했기 때문에 좌표가 크게 요 여기 오기까지 힘들었은고 생각합니다 니다 이, 요 화면 놔두고 그냥 표정만 바꾸게 만들 수 있을 텐데 그요페아링 <목소리도> 비주얼 노벨에서 흔히 볼수 있는 기술이죠, 그런 건 そのおかげで今に至るってね。結果オーライシナそれに、フェアも大変だったんだから、そんなに謝らなくていいよ。そうだよ。フアちゃんは頑張ってくれたよ。謝ってばかりで、すすみません。また謝ってるし。あ,あその…すみません。そう、そう。 표정 바꾸는 때마다 페이 다운 되는 거였어. 그래게서이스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렇게 해서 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서 이렇게 서 이렇게 해 이렇게 해 이렇게 해 이렇게 서이이 해서 이렇 해서 이서 이렇게 이렇게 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 ねえいい機会だから聞きたいんだけどカドは何を企んでいるのそれよどうしてあいつは惑星を滅ぼそうとしているのか知りたいわそのことでしたらこれは私が囚われている間に聞こえてきた話ですがカドはおや念のため様子を見に来れば まさか元に戻っちゃうとはねあなたは…って…誰だっけ<ロ> <laughs> あれよ存在がかないつもカと一緒にいるやつそうだったいろんな国をしっちゃがめっちゃがにして、おまけにフェアをこんなにして許さないんだからね怒らない怒らないもしかしたら怒っているのはこっちの方かもしれないのだからね